왜? 알겠어, 알겠어. 자, 이제 1학년 발표 곧 하겠습니다. PPT 1학년으로 바꿔주세요. 자, 이제 1학년 발표자 올라오세요.
뭔데요?
앞쪽으로 조금만 오면 돼요. 더 앞쪽으로 오면 더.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이비경입니다. 과학 시간에 배운 발효 음식에 대해 배웠습니다. 발효 음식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발효 음식은 외부에 있는 미생물로 인해 유기물이 분해되어 특정 물질이 생성하는 곳입니다. 발효 음식의 종류에는 김치, 요구르트, 치즈 있는데 그거는 건강한 좋은 음식입니다. 많이 많이 드시면 건강에 좋습니다. 저희는 치즈 만들기 열심히 했는데 영광이가 좋아하는 유기농 우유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치즈 만들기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우유를 냄비에 넣고 끓입니다. 2. 우유를 저어줍니다. 3. 우유가 끓으면 레몬즙을 넣습니다. 4. 우유가 응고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5. 면보로 응고될 우유와 유청을 준비합니다. 2. 저희가 만든 치즈입니다. 문제 내겠습니다. 우유가 응고되려면 무엇을 넣어야 될까요? 이한이요. 네, 정답입니다. 이상 발효 음식에 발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잘했어요. 웃으면서 하자.
뜯어서 다 버리면 돼요. 그거는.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이소유입니다. 전 사회 시간에 배운 세계 여러 나라 화폐에 발표하겠습니다. 나라마다 다른 화폐가 있습니다. 중국은 어떤 화폐인지 아시나요? 전두준. 맞습니다. 위안입니다. 일본은 어떤 화폐인지 아시나요? 강호 오빠. 맞습니다. 엔입니다. 태국은 어떤 화폐인지 아시나요?
찬이 오빠.
찬이 오빠. 맞습니다. 바트입니다. 필리핀은 어떤 화폐인지 아시나요? 예준이 오빠. 아닙니다. 이한이 오빠. 맞습니다. 페소입니다. 베트남은 어떤 건지 아시나요? 흥민이 오빠. 땡!
그냥 쓰세요.
바로 동입니다. 미국은 어떤 건지 아시나요? 유라 오빠. 다일이 언니. 맞습니다. 달러입니다. 영국은 어떤 건지 아시나요? 정두준 오빠. 맞습니다. 파운드입니다. 유럽은 뭔지 아시나요? 지한이 오빠. 맞습니다. 유로입니다. 각 나라마다 화폐가 정해져 있는데 세계 빅맥 지수라는 것도 있습니다. 빅맥 지수란 여러 국가의 맥도날드에 파는 빅맥 햄버거를 가격을 비교한 것인데요. 세계에 맥도날드 매장이 없는 나라는 단 6개 국가입니다. 이란, 아이슬란드, 몬테네그로, 볼리비아, 마케도니아 공화국, 그리고 북한입니다. 대한민국 빅맥 지수는 30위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빅맥 가격은 5,500원, 원입니다. 일본은 44위 4,500원입니다. 우리나라보다 쌉니다. 제일 낮은 수위는 인도로 1,670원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비싼 나라는 스위스인데 얼마일까요? 예성이 맞습니다. 11,000원입니다. 요즘은 신라면이 전 세계에 팔리면서 빅맥 지수처럼 신라면 지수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판매 800원에 팔리는 신라면이 호주에서는 2,500원에 판매되고 있다 합니다. 이상으로 세계 여러 나라 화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으면서 잘해주세요. 큰 소리로 해주세요. 앞쪽으로 조금만 더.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김은수입니다. 성경 시간에 배운 바울의 선교 여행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바울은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갔습니다. 바울은 안디옥 수리아에서 선교사로 파송되었습니다. 제1차 선교 여행은 시리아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함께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갔는데 구브로 섬에서 전도를 할 때 거짓 선교사가 전도를 방해해서 거짓 선교사의 눈을 멀게 하고 그것을 본 총독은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후 버가를 지나 이고니온으로 갔는데 사람들이 돌로 치려고 해서 바울은 도망갔고 루스드라 더베에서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태어나서 앉은뱅이가 된 사람을 일으켜주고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버렸습니다. 다시 버가를 지나 시리아 안디옥으로 가서 이방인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다시 제2차 선교 여행 때는 바나바와 헤어져 실라와 함께 했습니다. 더베 루스드라에서 청년 디모데를 만났습니다. 아시아를 가려고 했는데 성령님이 막았습니다. 드로아에서 마케도니아 사람이 이리 와서 도와주시오 하는 환상을 보고 아시아 유럽으로 갔습니다. 빌립보가 유럽 최초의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에베소를 거쳐서 전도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제3차 전도여행은 2차 여행 때 만났던 사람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에베소에서 3년을 머무르며 예수님을 전했지만 유대인 사람들이 방해했습니다. 유두고는 밤까지 바울의 설교를 듣다가 3층에서 떨어져 죽었는데 바울의 기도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잡힐 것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붙잡혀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끌려갔습니다. 저도 바울처럼 세계 여러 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하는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상 바울의 선교 여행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여러분도 큰 소리로 함께 우리 모션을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갑시다. 큰 소리로 해주십시오. 네, 함께 하겠습니다.
네, 창조 타락입니다.
창조, 타락, 홍수, 민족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애굽, 속박, 모세,
내 백성을 보내라. 열제하, 하열 얼절, 응세, 세상, 율법, 성막,
모세가
실정일기, 여조상,
열두 장군, 망와 죽음, 모압 두 번째 율법,
여호수아,
요단강, 여리고, 고난, 정복, 정사, 열두 지파, 사사, 드보라, 기드온, 삼손, 각기 자기의 행할 거라.
자기
오직 사무엘 외에는.
성과 통일행국,
사울,
무식,
다윗, 전신, 솔로몬, 왕신, 분열왕국, 유다, 이스라엘,
걸,
해제하라. 앗수르, 이스라엘,
흩음,
바벨론,
유다, 포로,
유다, 이한, 스룹바벨, 성전, 에스더, 왕후,
한, 성전, 에스라, 백성,
느헤미야,
성경,
신무,
그리스도. 네, 인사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4분인데 11시 14분에 다시 6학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